할렐루야. 오늘 새벽 예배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 여러분, 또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참석하신 성도 여러분 사랑하고 환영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놀랍고 크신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요즘 코로나라는 그 낯섦을 통해서 어떤 생활을 보내고 계십니까? 쉽지만은 않으시죠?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낯섦을 통하여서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여행 좋아하시나요? 여행에 여러 좋은 점들이 있죠. 그 중에 하나는 익숙함에서 벗어나, 우리 일상의 그런 익숙함에서 벗어나 낯선 문화를 경험하는 것에 있습니다. 낯선 사람을 만나고 새로운 환경에 또 처하고 그런 처음 보는 도시, 그런 경험들을 하는 것이죠. 그렇게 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뇌가 자극을 받고 또 그러므로 말미암아 염려와 걱정 또 그런 스트레스를 좀 해소하는 그런 영향이 있답니다. 또요, 그리고 그 여행으로 말미암아 우리 일상에 젖어있던 그런 문제들을 또 새로운 시각으로 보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 삶에 마찬가지로 우리 삶에서 어떤 사람은 뭐 사는 게 그게 그거지 하면서 늘 익숙함에 머물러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다른 사람은 매 순간 여행처럼 늘 새로운 마음으로 모든 일에 열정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삶을 살고 싶으십니까? 오늘 말씀을 통해서 날마다 새로워지는 비결을 알아가는 귀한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의 배경을 보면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 한 150년 후에 남유다가 바벨론에 의해서 기원전 586년에 멸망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바벨론은 남유다 사람 중에서 똑똑하고 재능 있고 고급 기술을 가진 사람들을 포로로 끌고 갔습니다. 왜 포로로 데려갔냐? 본인 나라에 써먹으려고요. 다니엘서에 보면 다니엘과 세 친구들도 포로로 끌려가서는 고급 관리로 이렇게 사용되지 않습니까? 그런데 얼마 안 있어 이 바벨론과 페르시아 간의 전쟁이 일어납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바사죠. 바벨론과 페르시아의 전쟁이 일어나서는 누가 이기게 되느냐? 페르시아가 전쟁에 이기게 됩니다. 그 당시의 왕은 고레스 왕이었고요. 근데 그 고레스 왕은 이 포로들을 대하는 방식이 달랐습니다. 바벨론의 포로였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는 페르시아의 포로가 된 거죠. 그런데 이 페르시아 왕 고레스는 이 포로를 자기 나라로 데려오는 것이 아니라 그들 스스로 치리하게 했습니다. 그들의 사회와 문화와 종교를 인정하고요, 관용 정책을 펼쳤습니다. 왜요? 조공을 많이 받을 수 있었거든요. 그게 자기 나라에 더 이득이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여러분, 영화 300을 보셨죠? 스파르타 하면서 스파르타가 나오잖아요. 그 스파르타 왕에게 그 페르시아 간의 전쟁이 일어났을 때 페르시아 왕이 그럽니다. 나에게 머리만 조아리면 너의 통치권도 인정하겠다 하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렇지 않으면 네 땅을 다 폐허로 만들겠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들의 관용 정책을 펴서 많은 조공을 바치게 하려는 것이죠. 그래서 그 고레스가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칙령을 발표합니다. 고레스 칙령이죠. 그 칙령의 내용이 무엇이냐? 이스라엘 백성들 너희들은 고향 땅으로 돌아가서 성전을 재건해라. 성벽도 쌓고 성전도 짓고 너희들의 정치와 경제와 문화를 다 일으켜라 라고요. 그래서 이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1차, 2차, 3차에 걸쳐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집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이 고레스의 칙령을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였어요. 하나님의 음성으로 받아들였어요. 그래서 이 고레스를 하나님의 목자다, 하나님의 기름 부은 자다라고까지 표현했습니다. 근데 참으로 맞는 말이죠. 우리의 삶에서요, 모든 역사는 하나님이 허락하셔야 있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요, 이 페르시아 왕조의 변화가 생깁니다. 고레스 왕이요, 죽게 돼요. 그리고 여러 왕들이 짧은 기간 동안 바뀌게 됩니다. 그러니 어떻게 되겠어요? 왕권이 점점점 쇠약해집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식민지 곳곳에서 소요와 반란이 일어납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에요, 점점 기대가 일어납니다. 야, 우리 지금 식민지로 이렇게 고생하고 있는데, 야, 우리도 독립할 수 있겠다, 해방할 수 있겠다라는 그런 기대감이 일어납니다. 지금 오랜 포로 생활로 지쳐 있는데, 야, 메시아가 우리에게 주어진다는데, 야, 우리를 뭔가 해방시킬 그 메시아가, 그 징조가 이게 아니겠는가라는 기대와 희망을 품게 됩니다. 그런데요, 이게 웬걸요, 이 페르시아 왕의 여러 왕이 이렇게 거듭되다가 다리우스 왕, 우리 성경에 다리오 왕이 나타나게 됐는데, 그 다리오 왕이 나타나더니 점점 이 왕권을 점점 점점 견고하게 만들어갑니다. 더 부강하게 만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했어요? 잔뜩 기대했는데 자, 대실망을 갖게 됩니다. 좌절을 하게 됩니다. 이때 예언자 학개와 또 그 다음에 나오는 스가랴 선지자가 등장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저 밑바닥에서 절망했을 때, 잔뜩 기대했다가 완전 다 포기하게 됐을 때, 그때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 선지자가 등장합니다. 왜요? 실망하고 좌절한 백성들에게 희망과 소망을 품게 하려고요. 하나님의 백성들아, 실망하지 마라, 좌절하지 마라. 니들 지금 실망하고 좌절하고 있지만 아니다. 하나님 분명히 약속하셨지 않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메시아를 보내주실 것이다. 그때 독립할 것이고 너희들이 지금 겪고 있는 고통에서 해방될 것이야 라고 말입니다.
학개서와 스가랴서에 보면요, 정의를 행하라, 하나님의 공의를 행하라, 하나님의 율법을 잘 지켜야 된다 라는 말은요, 한 구절도 등장하지 않아요. 왜요? 오랜 포로 생활로 지쳐 있고 좌절했고 피폐하고 그 패배주의에 젖어 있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행하라고 하지 않았어요. 희망과 소망이 필요한 때거든요. 여의도 순복음교회 조용기 목사님이요, 초창기에요. 67년, 70년도에 전도할 때 뭐라고 전도했는지 아세요? 전도하러 다니면서, 여러분 예수 믿고 좀 잘 살아봅시다. 예? 예수 믿으면 잘 살 수 있어요. 예? 우리 예수 믿고 잘 살아봅시다 하면서 그 주변 사람들에게 희망과 소망을 품게 한 거예요. 그러면서 여의도 순복음이 그렇게 성장한 것이죠. 물론 지금 우리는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되는 것이죠. 예수 믿고 잘 사는 곳에 머물러 되겠습니까? 하나님의 뜻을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고 하나님의 정의와 공의를 세워야 되겠죠. 어쨌든 학개와 스가랴 선지자가 실망하지 말고 좌절하지 맙시다 라고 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그러는 거예요. 아니, 학개 선지자요, 도대체 우리가 이 상황에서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이 실패하고 좌절하고 우리가 기대했던 거 다 무너진 이 상황에 우리가 도대체 무엇을 할 수 있단 말입니까? 하니까요, 학개 선지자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고레스 왕을 통해서 그 기름 부은 고레스를 통해서 칙령을 우리에게 주었지 않습니까? 그것을 통해서 이스라엘의 회복의 때를 허락하셨는데 왜 성전 재건 안 합니까? 왜 성벽을 재건하지 않아요? 라고 하니까 했던 것입니다. 원래 이스라엘 백성이 어떤 나라입니까? 다윗 왕조의 그 대단했던 그 영광을 경험했던 나라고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민족적인 그런 자존감을 가졌던 나라인데요. 지금은 다 무너지고 하나님의 선민이라는 정체성도 다 떨어지고 식민지 그 패배주의에 물들어 있었는데 학개의 그 말을 듣고 마음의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요, 성전 건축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 내용이 학개서에 나와요. 성전 건축되고 성전이 재건되는 모습을 하루하루 보게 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회복이 이루어지고 치유가 일어나고 위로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희망을 품고 소망을 품게 되는 것이죠. 와, 우리 민족이 그냥 식민지로 끝나는 줄 알았는데, 야, 우리 민족 일어나겠구나. 우리도 할 수 있구나 라는 소망을 품게 되는 겁니다.
조금 다르긴 한데 우리 명성제일교회도 성전 건축을 하고 하나하나 세워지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 성도 여러분들도 무언가 소망과 희망을 품지 않았겠습니까? 그런 기대가 있었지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요, 그 성전 건축하는 과정에서 유다 총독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됩니다. 이 스룹바벨의 리더십이 대단했어요. 와, 성전을 재건해 가는데 얼마나 이렇게 잘하는지요. 거기다가 신실하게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었고요. 거기다 더해서 혈통까지 다윗의 자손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다시 한번 기대와 소망을 품게 됩니다. 와, 스룹바벨이 우리 이스라엘을 구원할 메시아가 아닌가라고요. 이는요, 학개와 스가랴도 마찬가지였어요. 2장 23절에 보면 스룹바벨을 향해서 너를 세웠다, 하나님이 인장 삼았다, 너를 택하였다, 이런 고백을 해요. 그런데요, 역사는요, 스룹바벨이요, 이 역사의 무대에서 조용히 사라지게 됩니다. 성전 완공할 때는요, 스룹바벨이라는 이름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역사학자들은 이를 두고 스룹바벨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인기를 얻고 기대를 한 몸에 받자 페르시아에서 위험한 인물로 간주되어서 아마도 암살당하지 않았겠냐라는 추측을 하곤 합니다. 결과적으로요, 학개 선지자와 스가랴의 선지자 예언, 메시아 예언은 실패로 돌아가게 됩니다. 백성이 얼마나 실망했겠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좌절했겠어요? 이건 이루 말할 수 없는 절망 가운데 빠졌을 겁니다. 그런데요, 그 메시아 예언이 언제 성취됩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서 성취되는 것이죠. 이를 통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름을 알 수 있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요, 정치적인 왕으로 올 메시아를 기대했어요. 우리의 식민 지배로부터 해방시킬 그 구원자를 기대했어요. 그런데요, 예수님은 어땠습니까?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지만 그들이 생각한 왕의 모습이 아니었어요. 태생부터가 초라한 말구유에서 태어났고요. 가난한 자, 약한 자, 병든 자, 그 실패한 자들의 왕으로 오셨죠. 이스라엘 백성이 보기에도 너무나 허약한 왕이었어요. 그의 죽음까지도 너무나 허무하게 십자가 위에서 죽음을 당하신 왕이셨습니다. 인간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른 것입니다. 우리 성도 여러분들은 삶에서 하나님에 대한 어떤 기대를 하고 계십니까?
우리의 어려움을 잘 풀어주실 분으로 기대하고 계신가요? 나의 문제를 곧 해결해 주실 분으로 기대하고 계신가요? 맞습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그런 분이시고도 맞습니다. 그런데요, 하나님은 분명 우리의 생각을 넘어서는 분이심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판단을 넘어서 전혀 다른 방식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분임을 잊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생각과 기대를 넘어서는 분임을 믿어야 할 줄 압니다. 다시 한번 묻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 어떻게 기대해야 됩니까? 우리 성도님들은 고작 하나님을 사업 문제를 해결할 뿐으로, 나의 건강 문제를 해결할 뿐으로, 나의 자녀 문제, 돈 문제를 해결할 뿐으로, 이 정도로 해결할 뿐으로 여기는 건 아닐 거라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더 놀라운 방식으로, 더 놀라운 길로 우리를 이끄실 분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중요한 건요, 늘 우리의 삶 속에서 성령의 음성을 귀 기울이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음성을 들었을 때 그 음성에 순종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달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기 위해서는 익숙함에서 떠날 각오를 하셔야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다가 이스라엘 백성을 이스라엘 예루살렘으로 떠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이미 다 터전을 마련하고 아무리 포로지만 자기 삶의 것이 있었는데 그것을 다 버리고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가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떠난 것처럼 우리의 생각의 익숙함, 행동의 익숙함에서 우리는 떠날 각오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그 음성에 순종한다는 건 익숙함이 아니라 낯섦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것입니다. 왜요? 하나님은요, 언제나 우리와 우리의 기대와 생각을 넘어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일상의 삶을 살아갈 때요, 마치 우리의 삶이 그 첫사람 아담처럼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모든 것을 처음 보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이 정해놓은 그것대로, 그 삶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에게 이 땅에 펼쳐진 그 환경대로, 그 음성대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령의 새바람 이 땅에 불어오소서.
주의 영 그 생기로 우리를 다시 살리사 이 땅에 하나님 영광 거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열방에 하나님 영광 비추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소서. 우리네 삶이 고작 이 세상에서 잘 사네, 대단하네 라고 추앙받는 그런 삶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 하나님의 영광에 거하시는 성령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우리 이 땅에 보내신 그 목적대로 살아가는, 그렇게 늘 하나님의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그 낯섦 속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 속에 있는 그런 패배주의, 낯섦 속에서의 그 두려움 하나님 다 극복하게 도와주시고 늘 성령의 음성에 귀 기울이며 주님과 동행하며 첫사람 아담과 같이 진실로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함께하며 주의 뜻 가운데 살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오늘 오프라인으로 예배 참여하신 우리 예배 사역팀, 그리고 온라인으로 예배 참여하신 우리 가정마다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로 믿습니다. 낯선 곳이지만 또 낯선 삶, 또 변화의 시대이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으로 넉넉히 이길 줄로 믿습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는 노회 모임에 참여하셨습니다. 여러분 목사님을 위해서 계속 기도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참여해 주신 예배 사역팀 또 감사드립니다. 또 기도, 인도, 반주로 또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섬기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서로를 위해서 박수하겠습니다. 예, 제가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오늘 특별히 성전의 예배 사역팀 한 분 한 분 나오셨습니다. 주님께서 이들을 복내려 주시고 하나님 우리 예배 사역팀을 통해서 우리 예배가 회복되고 더욱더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우리 명성제1교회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안내로, 헌금봉사로, 또 주차로, 또 주보로, 강단부로, 또 여러 가지 여러 모양으로 섬기는 모든 손길 위에 하나님 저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사업장과 또 직장과 또 가정과 우리 모든 자녀들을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기도하고 인도하고 반주하며 또 여러 모양으로 섬긴 모든 예배위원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한량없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늘 1000번째 예물을 드립니다. 주님께서 받아주시고 오늘도 각 가정마다 예배의 제단을 쌓습니다. 주님 홀로 흠향하여 주시고 오늘도 성도들 모든 가정들이 형통하고 승리하게 도우시고 또 수술 후에 회복 중에 있는 우리 집사님 계십니다. 치료하여 주시고 여러 가지 질병으로 또 고통 중에 있는 우리 모든 환우들이 있습니다. 속히 고쳐 주옵소서. 또 사업장의 어려움들, 직장의 어려움들 가운데 물질적인 어려움 가운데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해결하여 주시고 자녀들의 앞날을 활짝 열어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담임 목사님 사역 위에 기름 부으시고 오늘도 우리 교회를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실 때 오늘 교사의 날입니다. 하나님 교회 학교 부흥케 하여 주시고 또 온라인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지만 우리 아이들 주님 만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가운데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우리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우리 교회를 위해서 각자 기도 제목 위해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주의 전에 오늘도 나왔습니다. 오프라인으로 또 예배를 드립니다. 은혜를 주시고 온라인으로 예배드린 모든 성도들과 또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각 가정마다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 동의하여 주옵소서. 담임 목사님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시고 노회 모임 중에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교회를 목양하며 교회를 또 이끌 때 은혜를 주시고 지혜와 명철을 주시고 영적 능력을 더하여 주옵소서. 가정을 돌보시고 하나님 특별히 우리 교사의 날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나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든 교사 선생님들 한 분 한 분 주여 은혜를 내려주셔서 하나님 비대면으로 학생들과 또 하나님 만날 때 은혜를 주시고 하나님 아이들을 자녀들을 또 특별히 우리 모든 교학교 아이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 한량없는 은혜를 내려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주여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교회학교 자녀들 다니엘같이 믿음으로 자라나기 원합니다. 교회 오랫동안 또 나오지 못했지만 하나님 온라인으로 예배드리며 주님 앞에 나갈 때 하나님 우리 교회학교 아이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다니엘처럼 하나님 믿음이 자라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변화된 세상 가운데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우리 모든 다니엘들 될 수 있도록 저들의 믿음을 더하여 주시고 성전을 사랑하게 도와주시고 교회를 가까이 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주의 나라 위해서 꿈꾸고 하나님 비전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은혜를 내려주시고 오늘도 성전에 나와 예배 사역팀 하나님 모든 하나님 손길을 받아주시고 영광 받아주시고 함께하여 주시고 기도제목마다 응답하여 주시고 하나님 은혜를 내려 주옵소서. 하나님 교우들 가정가정마다 은혜를 내려주시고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제단을 쌓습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영적인 만나를 먹고 하나님 우리 모든 영혼이 강건하게 오늘 하루를 살게 도와주시고 주님 나라 위해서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더욱더 위기의 때 주님께서 주신 영적인 기회로 삼고 더욱더 기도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을 가까이 하게 도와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연약합니다. 부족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넉넉히 감당할 줄 믿사오니 오늘도 우리의 능력이 되어 주시고 우리의 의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강한 산성이 되어 주시고 피할 바위가 되어 주시고 하나님 나의 요새가 되어 주셔서 하나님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의지하며 승리할 수 있도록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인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